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통영에 있는 봉수골 오리명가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오리로 정말로 맛있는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습니다. 네, 뭐 통영 현지인들하고는 다 아는 사실이고요. 모든 메뉴 포장 가능, 가능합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식당에 오기 두려워, 두려워서 못 오시는 분들 포장 가능하고요. 이제 뭐 주차가 걱정되셨던 분들 주차 공간 정말로 넓습니다. 걱정 일도 안 하셔도 되고요. 네, 가게도 이제 방역도 정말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코로나 걱정 또한 안 하셔도 됩니다. 가게로 바로 들어가 봤습니다. 네, 인테리어 정말로 깔끔하고요. 네, 저는 얼른 오리 양념 불고기 이, 삼 인분을 주문해 보았습니다. 네, 여기 친구들이 정말로 또 맛있대요. 양념을 좀 특이한 걸 쓰시는지 정말로 맛있습니다. 양념하고 밑반찬 사모님, 사장님께서 전부 다, 다 하시고요. 직접 반찬을 다 담그시기 때문에 정성 가득하는 맛이 일품입니다. 네, 이게 양도 엄청 많이 주십니다. <laughs> 오리를 어, 어찌나 그렇게 많이 주시던지 손님들에게 대하는 서비스도 정말로 일품이시고요. 여기 그리고 뭐 포장도 가능하다는데 도시락 포장 가능하고요. 네, 여러분들 코로나 불경기 때문에 많이 힘드시겠지만 여기 통영 봉수골 오리명가에 오셔서 한번 맛보십시오. 정말 맛있습니다. 네, 볶음밥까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하이라이트가 볶음밥입니다. 정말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꼭 오셔서 봉수골 오리명가 이용해 주십시오. 이상.